다 같이 기도하십시다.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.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. 사랑의 하나님, 오늘 우리 안에 기쁨의 향기를 주시어 주님을 바라볼 때마다 놀라운 기쁨을 얻게 하시옵소서. 참으로 감사와 찬송을 주 앞에 돌립니다. 어떤 상황 속에서도 행복하게 하시는 주여, 우리의 고통과 아픔 속에서조차도 주님을 노래합니다. 하나의 장미꽃이 피기 위해 찬 이슬과 모진 바람과 혹독한 계절을 이겨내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모든 것을 이겨내고 이렇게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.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주여, 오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. 우리가 참으로 행복한 길로 들어서는 것이 예배요. 우리가 어떤 환경 속에서도 죽지 않고 자유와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이 예배인 것을 깨닫습니다. 이 시간 주 앞에 경배할 때 이러한 성령의 해방하심과 은총에서 오는 감사와 감격이 꽃향기처럼 피어나게 하시옵소서. 빗물 한 방울에도 주님의 말씀이 흐르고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도 주님의 음성을 느낍니다. 이토록 아름답고 신비로운 인생을 주신 주님을 찬양하오며 순간순간 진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올리옵니다. 이 예배를 주 앞에 드리오니 이 예배의 경험 속에서 치유와 평화 그리고 축복과 감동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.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느끼는 참 체험의 예배가 되게 하시옵소서. 이제 모든 영광을 주 앞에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